오클린 음파전동 칫솔 광고가 들어왔다. 나도 뭔지 몰랐기에 음파전동 칫솔을 간단히 설명하자면 모터의 진동을 통해 칫솔모를 고속으로 떨리게 하여 이를 닦아주는 방식의 칫솔을 말한다. 참고로 리뷰에서 세정력 이야기는 포함하지 않았다. 그 이유는 세정력 자체를 정확히 측정하기가 좀 어려웠다. 그리고 많은 치과 의사분들의 의견으로 바르게 칫솔질한다면 일반 칫솔로도 충분한 세정력을 가진다고 한다. 올바른 칫솔질을 가정하면 음파 전동 칫솔이나 일반 전동 칫솔, 그냥 칫솔 모두 세정력 자체는 충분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이다. 이 때문에 세정력 외의 요소들을 중점적으로 파고들어 보았다. 한달간 100번 넘게 사용한 오클린 Xpro 음파 전동 칫솔 리뷰. 장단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강력한 모터. 이거 BLDC 모터가 분당 42,000회로 강력하게 칫솔을 진동시켜 세정을 도와준다. 처음에 입안에 넣었을 때 뇌까지 떨리는 기분이었다. 음파 전동 칫솔만 쓸 때는 몰랐는데 이거 쓰다가 일반 칫솔 써보니 기분상 음파 전동 칫솔이 확실히 좀 더 상쾌한 느낌은 들게 해준다. 이거 진동 때문에 일반 칫솔처럼 무심결에 혀까지 닦으면 토할 수도 있다. 난 웬만하면 진동 끄고 혀를 닦는다. 장점, 디테일한 진동 조절. 이거 진동을 무려 32단계로 세밀하게 조정이 가능하다. 진동 자체가 워낙 세기도 하고 음파 전동 칫솔이라는 게 낯설기도 해서 예민한 처음엔 진동을 약하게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좋았다. 게다가 잇몸이 좀 내려앉은 편이라 진동 수치를 좀 세밀하게 조절해서 내게 적당한 진동을 찾아 잇몸에 무리가 안 가는 강도를 찾을 수 있어서 좋았다. 장점, 터치스크린. 이게 터치스크린이 없으면 감으로 조절하거나 앱을 켜고 이것저것 조정해야 해서 매우 번거롭다. 근데 오클린 엑스프로는 제품 내 장착된 터치스크린을 통해 주요 기능 등을 즉석에서 모두 조정하고 정확한 수치를 바로 확인할 수 있어서 참 좋았다. 게다가 조작 편의성을 위해 칫솔을 잡은 채로 손가락 하나로 모든 조작을 가능하도록 해놨다. 장점, 양치 습관. 사실 개인적으로 느끼는 오클린 엑스프로의 최대 장점은 올바른 양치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점이다. 크게 세 가지 부분에서 큰 도움을 줬다. 첫 번째로 양치 시간이다. 양치질은 어렸을 적부터 333 운동으로 귀에 피가 나도록 교육받았는데 솔직히 3분 동안 양치질하기가 쉽지 않다. 대체 얼마나 양치한지 그냥 대충 감으로 생각하고 양치질한다. 한 5분 된 거 같은데 시계 보면 1분도 안 됐다. 오크린은 타이머가 있어서 세팅된 시간 동안 정확하게 양치질을 할 수 있다. 새끼 먹고 정식으로 칫솔질할 때는 오래 닦아야 하는데 간단하게 간식 등을 먹고 양치하고 싶을 때는 상황에 맞춰 시간도 손쉽게 조정 가능하다. 터치스크린을 통해 즉석에서 시간을 늘렸다 줄였다가 가능하다. 두 번째로 양치 범위이다. 누구든 자신만의 무의식적인 양치질 루틴이 있어서 어떤 곳은 잘 닦는데 어떤 곳은 잘 안 닦게 된다. 근데 보통 어디를 덜 닦는지 알 수가 없다. 어떤 곳은 잘 닦았는지 어떤 곳은 덜 닦았는지에 대한 양치 범위를 내장된 6축 자이로스코프로 감지해 LCD를 통해 즉석에서 직관적으로 알려준다. 이빨 모양에서 충분히 닦은 곳은 밝게, 덜 닦은 부분은 어둡게 표시해준다. 이게 나 같은 경우는 오른손잡이라서 그런지 오른쪽 위 안쪽을 상대적으로 덜 닦고 있다는 걸 알았다. 그래서 의식적으로 잘 안 닦던 사각지대를 더 많이 닦으려고 노력하게 된다. 또한 30초마다 진동이 일시적으로 멈춰서 시간을 알려주기 때문에 그때마다 범위를 옮겨가며 칫솔질하면 전체적으로 골고루 칫솔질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이게 양치질을 100점 만점의 점수로 표시해줘서 은근히 승부욕 발동되게 한다. 매번 100점 맞으려고 더 열심히 닦게 된다. 별거 아닌데 100점이면 하루가 상쾌하다. 세 번째로 압력이다. 이빨 닦을 때 칫솔모가 부서져라 닦아야 속이 시원한 스타일이다. 그래서 한 달만 사용해도 칫솔이 무슨 빗자루 마냥 변했다. 이러다 보니 이빨이 시려워서 치과 갔는데 계속 이러면 잇몸 박살난다고 칫솔질을 너무 세게 하지 말라며 극딜 넣으셨다. 150g의 압력으로 적당히 닦으라고는 하는데 대체 이게 어느 정도인지 어떻게 하냐고. 근데 오클린은 알 수 있다. 칫솔모에 가해지는 압력을 판단해 매번 적절한 압력으로 양치질을 진행했는지도 알려준다. 앱을 통해 압력이 과한지 부족한지 충분한지를 판단해서 알려준다. 그리고 음파 전동 칫솔은 칫솔 자체가 진동하다 보니 일반 칫솔 대비 상대적으로 압력을 덜 가하게 돼서 습관적인 과한 칫솔질을 덜하게 만들어준다. 장점, 배터리. 진동하는 모터가 강한 데다 터치스크린까지 달려있어서 전기가 쭉쭉 빠져나갈 거라고 생각했다. 근데 이거 대체 배터리에 뭔 짓을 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한 번 충전을 완충하면 한 달 동안 쓸 수 있다. 칫솔의 특성상 직장이나 여행 등 여기저기 가져가야 할 상황이 많다. 근데 핸드폰처럼 매번 전원 충전기 챙겨야 한다면 정말 번거로울 것 같다. 오클린은 한 번 충전하면 한 달은 버텨주기 때문에 웬만하면 전원 충전기 챙길 필요가 없다. 실제로 26일째 사용했을 때 잔여 배터리 양은 23%나 남았다. 진짜 변강쇠 중 상변강쇠다. 진짜 배터리 주는 게 거의 안 보인다. 장점, 디자인. 디자인 자체도 깔끔하게 잘 뽑았다. 어디에 두어도 튀지 않고 무난한 느낌이다. 이거 들고 회사 화장실 가서 이빨 닦으면 바로 인싸된다. 다만 흰색도 좀 출시했으면 좋겠다. 그나마 색 중엔 내가 고른 퍼플색이 좀 덜 튀었다. 그리고 이게 바닥과 벽 원하는 곳에 부착하여 충전할 수 있게 된 디자인도 편의성에 한몫한다. 장점, 앱. 앱을 통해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 잔여 배터리 양도 1% 단위로 정확하게 판단 가능하다. 무엇보다 내 양치 패턴을 앱을 통해 종합적으로 판단 가능하다. 특히 세정구역 같은 경우는 구역별 초단위로 판단해준다. 월간 보고서도 보여주기는 하는데 이건 뭐 그냥 참고할 만한 정도이다. 장점, 가격. 이 정도 하이스펙의 브랜드 제품들을 보면 10만원이 훌쩍 넘어가는데 오클린은 반값. 여기까지만 하겠다. 단점, 두꺼움. 여러가지 기계들이 동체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손으로 잡기에 좀 두껍다. 일반 칫솔은 칫솔질을 수동으로 하는 스냅 때문에 움직일 때 손목이 힘들다면 오클린은 좀 두터운 몸통을 꽉 잡아야 하다 보니 전완근 쪽이 저리다. 무리가 가는 무게는 아니지만 처음 사용했을 때 이런 느낌 때문에 익숙해질 때까지 팔이 좀 저린 느낌을 받았다. 다만 두꺼운 게 일반 칫솔 대비 두꺼운 편이지 타 전동 칫솔 대비는 비슷하거나 얇은 편이다. 손이 작은 사람이나 아구 힘이 약한 사람은 조금 불편할 수 있다. 단점, 터치스크린 조작성. 이게 구조적인 한계 때문이긴 하지만 터치스크린 창이 워낙 작아서 조작이 원하는 만큼 쉽지는 않다. 게다가 양치질을 하면서 조작을 할 때는 물 등이 흥건할 때가 많은데 물 때문에 조작이 원활하지 못할 때가 좀 있다. 단점, 케이스 옵션. 이거 케이스가 포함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케이스는 따로 사야 하는 점이 아쉽다. 사용하다 보면 직장에 가져가서 써야 하는데 이동할 때 케이스가 없다 보니 좀 번거롭다. 단점, 소음. 이게 모터를 통해 진동하는 형태의 제품인지라 소음이 날 수밖에 없다. 참고로 발생하는 소음은 65데시벨 정도인데 애기가 잠들었을 때 사용하기 좀 부담스럽다. 단점, 메모리. 이게 최대 6일까지밖에 저장이 안되는 작은 메모리 때문에 칫솔과 앱을 오랜 기간 연동하지 않게 되면 지난 칫솔 기록이 저장이 안된다. 데이터를 남기려면 3, 4일에 한 번씩은 연동시켜 주어야 한다. 뭐가 달라졌어? 오클린 Xpro 워터픽 치실질 clean-up 트리오를 하고 나면 정말 하루하루 스케일링 받는 느낌이다. 진동으로 털고 물로 쏘고 실로 조지면 정말 굉장한 시너지를 낸다. 정말 거를 타선이 없다. 댓글에서처럼 치과의사 밥그릇 위협할 정도의 상쾌함이다. 결론평, 다양한 편의 기능 등으로 아날로그의 영역이라고 생각한 칫솔질에 디지털 세례를 받았다. 입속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올바른 칫솔 습관이란 전문가의 말을 충실히 따르도록 강제 조교해준다. 드라마틱한 세정력의 차이를 느끼려는 목적보다 올바른 양치 습관을 가지기 위한 목적이라면 구매를 추천한다. 유용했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시게 부탁한다.